안녕하세요. 김성도티비의 김성도입니다. 저는 공인중개사이고요. 건강관리사, 또한 예술가로서 대한민국 예술대전 국전서예가입니다. 오늘은 성인용품, 건강과 연결되어 있는 성인용품인데요. 또 함부로, 함부로 성행위, 성관계 하게 되면 돈을 뺏기게 되고 돈을 요구하게 됩니다. 잘 오늘 들으시기 바랍니다. 어, 성인용품들이 가끔 많진 않지만 성인용품들 파는 데가 있지요. 흔치, 많이 있는 건 아니, 아니더라고요. 근데 어떤 분이, 어떤 아줌마가 미국산, 미국산 성인용품을 사가지고 수십 년 동안 써왔다, 써왔다 합니다. 실제로 써왔대요. 그래서 하도, 하도 쓰다 보니까 닳아가지고 오래, 그러니까 뭐 너무, 너무, 너무 몇십 년 동안 쓰다 보니까 닳아서 다시 어, 새 걸로 어, 교체해서 샀다 합니다. 그래서 그 자위, 자위기구로 그 아줌마가 그 자위를 한다 합니다. 그 자위, 자위, 자위기구를 쓴 지가 아주 몇십 년 됐다 합니다. 터놓고 얘기하는데요. 그러니까 삼십 대 그때부터 이 자위기구를 쓰기 시작했나 봅니다. 남편 몰래요. 남편은 모른답니다. 지금은 이분 나이가 육십 대 후반 정도 됐어요. 육십팔 세 정도, 육십팔 세, 구 세 정도 내에, 그 정도, 그 정도 내에 된 아줌마거든요. 지금도 그 자위기구를 활용해서 쓴다 합니다. 그래서 혼자 할 땐, 혼자 할 때는 이제 그 자위기구를, 자위기구를 깨끗이 씻어서 또 반복해서 쓰고 하니까, 네, 그렇게 하면 되니까. 근데 이 반복적으로 쓰고 쓰고 하는데 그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남자들이 해주는 거와는 비교가 안 된답니다. 계속 할 수, 마음대로 자기 스스로 마음껏 할 수 있으니까요. 아무래도 이제 남자와 하는 것, 하는 것과는 차이가 있겠죠. 느낌, 쾌감이. 그러나 이제 시간을 끌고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배터리 전원만 넣으면 할 수 있을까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신랑과 성관계 할 때는 이제 야한 것들, 야한 것들 틀어놓고 이렇게 하기도 한다 합니다. 또 누가 이제 그 야한 티비에 야, 야한 돈 주고 보는 거 있잖아요. 성인 프로그램인가? 그런 걸 보도록 또 이제 신청해서 보라고 그렇게 해서 집에 이제 틀면은 그런 야한 것들 나오는 그렇게 해놓고 가끔씩 이제 그거 보고 이제 성생활을 하기도 한다 합니다.
그리고 이제 동네에서도 아줌마 아저씨들이 에, 끼리끼리 성관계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소문이 나서 다들 알게 된다고 그러네요. 그런데 이분이 그런 말 하면서 너무 심각한 중요한 얘기를, 중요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남자들, 특히 여자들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관계 할 때에는 아주 온순하게 부드럽게 이렇게 이제 대하고 서비스하고 막 그러는데, 일단 성관계를 하게 되면 딱 달라붙어서 이제 돈을 요구한다는 거예요. 돈. 그 성관계 한 것을 이제 그 미끼, 그걸 건수로 잡아가지고 돈을 뺏어가, 뺏어간다는 겁니다. 돈을 안 주면 아주 막 난잡하게 엄포주고 괴롭게 하고 공포심으로 그분의 사회생활, 가정생활을 거의 못하게끔 거칠게 험악하게, 험악하게 한다는 겁니다. 되게 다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꼭 남자는 여자를 조심해야 되고 여자와 함부로 성관계하면 안 된다. 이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남자도 마찬가지죠. 아, 여자도 마찬가지죠. 여자, 여자들도 남자 만나서 함부로 남, 어떤 모르는 남자 이런 성관계 조심해야 됩니다. 남자들이 또 그 여자와 성관계를 하고 나면 분명히 그 사람이 요구하는 게 있을 겁니다. 그렇게 둔, 둔다는 거예요. 특히 돈이죠. 돈을 어떻게 하면 빼먹을까? 어떻게 하면 교묘하게 챙길까? 돈과 직결되는 거예요. 성관계 때문에. 남자나 여자나, 여자나 남자나. 그런 얘기를 아주 진지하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시달리고 괴로움 당하고 스트레스, 막 불안감에 초조함에 막 그런 사람들 있다는 겁니다. 어느 어, 남자분은 여자 잘못 건드려서 잘못 건드려 가지고 생활이 아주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말하기를 성인용품이 필요할 때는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기가 성욕구를 만족을 해야 되는데 못하면 이렇게 어, 다른 유혹에, 유혹으로 다른 남자와 성관계하고 또 다른 여자와 이렇게 성관계해서 돈을 뺏기고 돈을 요구, 요구당하고 시달림 당하고 괴로움 당하고 처참하게 비굴하게 그런 생활을 할 수 있으니까 차라리 이 자위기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어떤 이제 엄마는 딸에, 딸에게 어, 자위기구를 사가지고 선물로 주기도 한다, 그런 말도 들었습니다. 또 성인용품들이 예전에는 그 길가에 막 도로가에 차로 이렇게 세워서 팔기도 했었거든요. 가, 가끔 요즘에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도 한번 보면서 팬티, 여성용 팬티 이렇게 T자 같은 거 뭐 그런 그런 거 한번 보고, 이거 이런 게 어떻게 이게 성인용품으로 어떨 어떨 때 쓰는가 물어보니까 그냥 얇은 팬티에 제껴서 팬티를 제껴서 삽입 집어넣을 수 있으니까 <laughs> 편리하다는 거죠. 그냥 바로 제껴서 성기를 성기를 넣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성, 성인용품에 그런 것도 파는가 봅니다. 그리고 어떤 여자분은 이제 남편이 그 뭐 젤인가 뭐를 사왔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한 번 젤을, 젤을 발라서 썼는데 본인은 그게 안 맞아서 한 번 쓰고 어디다 처박아놨다고 그러면 어딘지 모르겠대요. 한 번 쓰고 안 맞아서 그런 분도 계시고, 또 어떤 사람은 육십 대 초반 정도 됐는데 성기가 발기가 안 돼서 크지 않아서 뭐 그런 뭐 비아그라 같은 거 그런 약 사가지고 그런 걸 쓰는 사람도 있나 봅니다. 그래서 이분이 말씀하는 것은 이런 시달림, 괴로움, 돈 뺏기고 이러, 이런 생활보다는 스-, 차라리 생각이 날 때 파트너와, 파트너 신랑과 남편과 아내와 애인과 성관계를 하라는 거죠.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만일에 못하게 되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하고 싶은데, 성행위, 성관계를 갖고 싶은데 못하고 안 하게 되면 자위하라는 거죠. 자위. 그래서 자위기구가 필요할 때 필요하다. 자위를 하라는 거예요. 이분 말씀. 예. 그래서 아무래도 약간 그 뭐, 그 감각과 쾌감은 틀리겠지만 그렇게 시달림, 괴로움 당한, 당하지 않게끔, 그러한 생활, 비참한 생활이 되지 않게끔, 돈 뺏기고 그러한 생활이 되지 않게끔 하고 싶으면 뭐, 어, 파트너와 재밌게 하고, 못하게 되면 스스로 자위를 하면 된다. 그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어떻게 좀, 좀 이해가 되시죠? 동의, 좀 이게 동, 아, 좀 동의가 되세요? 그래서 이게 그렇게 함부로 남자들과 성관계 하는 거 조심해야 되고, 또 여자들과 성관계 함부로 하는 거 조심해서 시달림, 괴로움, 당하지 않도록 정말 철저하게 철저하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지요? 우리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아마 이런 분들 없을, 없을 거예요. 그죠? 네, 더 발전적인, 성공적인 아름다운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멋진 생활을 해야 됩니다. 아, 지금 아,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